미국 육군이 S-MET 프로그램 지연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후술하겠지만 스맷이란 보병의 신체적 부담을 줄여주는 자율주행 플랫폼으로 다양한 모듈형 미션 탑재물을 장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은 무기체계입니다. 더구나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환경에서 활동하는 미국 지상군의 특성상 반드시 필요한 전력체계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연기한다고 발표한 것이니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프로젝트 지연의 표면적인 이유는 예산 부족, 그러나 이를 그대로 믿는 전문가는 없습니다. 현재 미 육군이 요구하는 S-MET 자율주행 차량의 사양 요구는 1000파운드, 즉 453kg의 보급품과 장비를 싣고 72시간 동안 100km 이상 행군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 프로젝트엔 현재 대한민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물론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 텔레다인, FLIR, 라인메탈, HDT 글로벌 등 다수의 글로벌 방산 회사가 경쟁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 말까지 1차 물량으로 675대의 자율주행 차량을 공급받기로 한 프로젝트를 미 육군이 돌연 연기한 것입니다. 일각에선 이를 두고 미 육군이 한화의 자율주행 프로그램 아리온 스맷을 밀어주는 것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장이 힘을 받는 이유가 실제로 작년 한화는 미 해병대와 함께 S-MET 비교 시험까지 성공적으로 완료했으며 한화가 미군 납품을 위해 워싱턴에 본사를 둔 안두릴사와 계약을 체결했다는 사실입니다. 안두릴은 최근 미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IT 방산 기업으로 한국 기업과 연계된 뉴스를 계속 쏟아내며 세간의 이목은 물론 주식시장에서 성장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 육군 S-MET 프로그램에서 한화의 수주 가능성과 한국 방산기업의 활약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 육군의 요구사항은 간단했습니다. 작전이 길고 복잡해질수록 보병이 갖춰야 할 보급품과 장비의 무게는 날로 늘어갔는데요. 이러한 물자 운반과 부상자 후송과 같은 병력을 보조하는 임무를 대신해줄 튼튼하고 오래 움직이는 자율주행 로봇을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선 기업은 바로 한화였습니다. 한화디펜스가 미군에 제안한 아리온 스맷은 물자 운반과 같은 기본 기능부터 감시정찰, 원격 수색 작전은 물론 총성의 방향과 패턴까지 파악할 수 있는 다목적 무인 차량입니다. 무인 차량답게 운전석이 없으며 AI를 기반으로 원격 조종과 자율주행을 통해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는데요. 실제 전장에서도 장애물 등을 고려하여 최적의 운행 경로 등을 스스로 판단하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 자율주행 시 앞서가는 사람의 뒤를 따르는 선행 추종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활용도가 풍부한데요. 여기에 공격까지 가능합니다. 상단부 옵션으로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데 당연히 무기는 상황에 맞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더구나 전술한 대로 총성의 방향을 파악하여 총구가 움직이는데 아군과 적군의 총성 패턴까지 구분하여 적군이 있는 곳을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론을 활용한 네트워크전이나 여러 대를 활용해 군사작전을 펼치는 등 미래전에서도 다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그러나 미 육군의 S-MET 프로젝트에서 한화의 가장 유력한 경쟁자로 꼽히는 제너럴 다이내믹스사의 MUTT 자율주행 로봇 역시 강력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MUTT는 한화의 아리온에 비해 무장 능력에 좀 더 특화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병의 신체적 부담을 줄여주는 반자율주행 로봇 플랫폼이란 공통점 외에도 다양한 모듈형 미션 탑재물을 장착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구나 MUTT는 이미 2020년 미 육군의 소형 다목적 장비 운송 프로그램에도 선정된 바가 있어 더욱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고 평가받는데요. 여기에 향후 업데이트될 기능으로 로봇이 알아서 보급로를 왕복하는 자율재보급 기능과 무인 항공 시스템과의 연계 기능, 화학, 생물학, 방사선 및 핵방어, 정보감시 및 정찰, 전자전, 직접 사격 및 간접 사격 기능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한화의 아리온이 더 뛰어난 평가를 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경쟁 제품군 중 가장 높은 국산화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은 원격 사격 통제 체계 RCWS를 포함하여 통신장치와 레이더, 라이다까지 다목적 무인 차량의 핵심 장치를 모두 국산화 개발 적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애초 개발 목적 자체가 국내에서의 수요 때문이었는데요. 줄어드는 병력을 대신하기 위해 만들어진 만큼 사람의 손을 덜 거치고 많은 부분을 자율화하도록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술한 대로 기관총이나 자동 유탄 발사기 등의 타격 체계와 감시 체계가 통합된 무장장치인 RCWS를 완전히 국산화한 것은 높이 평가할 만한데요. 사람이 직접 조작하지 않고 원격 통제 장치나 AI에 의해 조작되는 만큼 실전에서 보병의 생존성에도 높이 이바지할 전망입니다. 자율주행에서도 라이다와 AI에 기반 사람이나 차량을 인식하는 부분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자율주행은 GPS를 활용해 목적지를 설정하고 차량 앞에 달린 카메라와 라이다를 이용해 주변 상황과 장애물을 인식해 주행하는데, 실제로 카메라와 레이저 펄스를 발사하여 그 빛이 대상 물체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것을 받아 물체까지 거리 등을 측정하고 물체 형상까지 이미지화하는 라이다의 영상을 융합해 하나의 영상으로 인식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이 환경인식 자료를 기반으로 현재 주행 방향과 속도 등을 조절하여 충돌과 사고를 방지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러한 첨단 기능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자율주행을 진행하다 보니 전장에서 한두 개의 센서 모듈이 고장나거나 파손되더라도 전방의 카메라 등 비상 센서를 통해 계속 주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전술한 대로 다목적 무인 차량 아리온은 주행뿐만 아니라 총성의 방향과 패턴도 자율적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는 국산화된 원격 사격 통제 체계 덕분에 가능했는데요. 이는 수출의 용이성과 함께 전시 상황에서도 저비용으로 빠르게 정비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성능으로는 5.56mm, 7.62mm 두 가지 총 구경에 대해 호환이 가능하며 K3, K16 등 총 4가지 총기가 호환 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총성을 인식하여 조준하는 기능의 경우 차량에 달린 마이크를 통해 총소리의 방향과 위치를 확인하는데 여러 개의 마이크를 활용하여 삼각 측정법을 활용해 어떤 총이 어디서 발사되는지 파악하여 공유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총기마다 사용 규격이 다른 점에 근거해 음파와 총성의 특성을 구분하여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는 기능은 시현장에서 이를 경험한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다목적 무인 차량 아리온은 방어와 운용에서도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함이 돋보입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의 MUTT가 all-terrain 타이어를 장착한 것과 달리 아리온은 전시 상황에서 총탄을 맞았을 경우 손상이 가지 않는 airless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일반적인 바퀴는 구멍 등 손상으로 운용이 힘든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부상자 운송 등 급박한 경우 신속한 대처가 어려워집니다. 여기에 아리온은 바퀴뿐만 아니라 차체 역시 특수복합 소재로 구성되어 있어 방탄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총알이 빗발치는 전시 상황에서 보병이 아리온 뒤에서 은폐나 엄폐를 할 수 있다는 뜻으로 탱크나 장갑차처럼 방패의 역할까지 가능한 것입니다. 더불어 아리온은 AI와 네트워크를 활용해 통신 및 운용이 가능합니다. 통신이 제한되는 상황에서도 드론을 띄워 중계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현재 한화는 동시 두 대까지 통신 및 운용할 수 있도록 개발을 마친 상황이고 추후 업그레이드를 통해 수백 대의 아리온을 마치 드론쇼처럼 운용할 수 있는 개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다목적 무인 차량 아리온은 이제 양산과 상용화를 넘어 미국 수출까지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한화와 협력해 미 육군 납품을 진행할 기업 안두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두릴은 2017년 설립된 IT 기반의 방위기업으로 인공지능과 자율 시스템, 로봇, 드론 등 최첨단 기술을 국방 및 안보 분야에 적용하는 기업으로 높은 인지도를 자랑합니다. 작년 기준 5년간의 매출 성장률이 무려 125배로 엄청난 가능성마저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HD, 현대중공업과의 연계로 주식시장과 미국 정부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S-MET 프로그램에서 한화와의 협력은 물론 해양방산 플랫폼, 특히 무인 수상함과 잠수정 분야에서 현대중공업과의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국내 기업의 하드웨어와 자율 시스템 기술력은 이미 미 국방부에서 먼저 인정할 정도로 탄탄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번 미 육군의 S-MET 프로그램 연기 역시 한화의 악재가 아닌 희소식이 될 거란 예측이 많은데요. 한화와 현대중공업 이외에도 더 많은 국내 기업이 미래 전장에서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활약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24년 3월 25일 해상 드론 영상입니다. 이미 드론은 전장에서 공격적 무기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말 친우크라이나 텔레그램 채널 와일드호넷은 우크라이나군이 운용하는 저가 드론이 러시아군 주둔지 창고에 날아들어 수백억 원어치 군수물자를 파괴하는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번 드론 공격으로 러시아군의 T-72 전차 2대, S-60 견인식 대공포 2문, BMP-3 보병전투 차량 1대, BMPT 장갑차, 군용 트럭 2대가 파괴됐습니다. 지난 14일에는 우크라이나군의 해상무인기가 러시아 흑해함대 소속 대형 상륙함인 체자리쿠니코프를 격침시킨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무인수상정은 850kg의 폭발물을 싣고 흑해함대에 맞선 것인데요. 이는 현대전에서 차지하는 무인 무기체계의 위력을 여실히 보여준 사례이며 우리가 최근 중국의 드론 행보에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미 중국은 지난해 6월 자체 개발한 200톤급 무인수상정 운행을 시작했으며 상륙 전용 무인수상정도 서해에 배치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은 중요한 섬이나 전초기지 등 별도의 장소에 매복시켜 전시 상황에 투입하는 용도의 무인수상정 USV 외에도 상륙 전용 USV도 다량 보유 중이죠. 2018년 11월 주하이 지역에서 개최된 차이나 에어쇼에서 중국은 중국제 USV 마린리저드 시제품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본체의 길이 13.5m, 폭 4.14m의 위용을 자랑하는 마린리저드는 디젤 발전기 두 기로 구성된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추진 체계를 이용하고 있으며 자체 배터리를 사용해 8개월 동안 휴면 상태로 유지, 매복이 가능하며 필요에 따라 기습 또는 자폭 공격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통상 원격 조종이 가능한 마린리저드의 통신거리는 50km 이상인데 위성통신을 사용할 경우 더 먼 거리에서도 제어가 가능, 완전 자율 모드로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민국을 포함 군사강국들은 너나 할 것 없이 해상무인기 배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먼저 미 해군은 일본 요코스카 해군기지에 제3함대 무인수상정 마리너와 레인저를 배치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실전에 대비하기 위한 용도라기보다는 제7함대 관할 지역에서 유인함정과 함께 USV의 성능을 확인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 지역에서 직접 USV를 전개하는 훈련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이 운용 중인 USV는 상대방 미사일 등을 요격하거나 상대 군함을 타격할 수 있는 SM-6 미사일 모듈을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미 해군의 테스트는 이전부터 실행되어 왔습니다. 과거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 등과 공조하여 일명 태스크포스 59로 명명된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는 이란 해군을 감시하기 위한 소형 USV를 중동 해역에 집중적으로 배치하던 방법이었는데요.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선 좀 더 즉각적이고 공격적인 전략이 필요해졌습니다. 즉, 과거의 수세적인 전략이 물량의 중국에 맞불을 놓기란 부족하다고 미국 스스로 인정한 것이죠. 중국의 해군력이 급성장함에 따라 미 해군은 본격적인 무인함 개발에 나선 것입니다. 지난해 공개된 항해계획 보고서에 따르면 미 해군은 2045년까지 유인함정 373척과 무인함정 150척을 보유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방산 역시 해상무인기 시장에 눈을 뜨고 있습니다. 현재 LIG넥스1은 4대의 무인수상정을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최초 해상무인기 개발 연구 생산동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험동 내부 가로 23m, 세로 11m, 깊이 5m 크기의 실내 수조에선 자율주행이 가능한 해상무인기 해검2, 해검3, 해검5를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해검 시리즈는 작전에 따라 감시정찰 기능 강화, 무장기능 추가, 유무인 복합 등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중 해검2는 수상 수중정찰용 무인수상정으로 조류가 강한 환경에서 기뢰나 잠수함까지 포착할 수 있는 용도로 제작되고 있으며 해검5는 함탑제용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원격 사격 통제 체계를 장착한 해검5는 모함의 지휘 통제에 따라 모함에서 분리, 적진 인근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해검3는 무장전투 기능 강화에 초점을 둔 연안경계용 무인경비정입니다. 무인수상정 전방에 12.7mm 중기관총뿐만 아니라 후방에 2.75인치 유도로켓 발사대를 장착하고 있으며 자폭형 드론도 탑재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6월에는 미 해군도 자신들의 무인수상정에 LIG넥스1에서 제작한 2.75인치 유도로켓을 달고 시험할 정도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상무인기의 핵심은 작전 반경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LIG넥스1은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국 스타링크와 손잡고 수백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적진에서 작전도 수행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LIG넥스1이 개발한 무인 수상정은 이미 최고 기술에 도달했는데요. 바람, 너울, 해류 등 해상 상태를 표시하는 등급에서 국내 유일 4등급에서도 운행이 가능, 파도 높이 2.5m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무인수상정에 쓰일 인공지능도 추가되는데요. AI를 기반으로 해상 장애물을 탐지하거나 장애물을 회피하는 기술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계획은 우리 해군이 추진 중인 유무인 복합체계 네이비시 고스트의 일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작년 6월 유인특전팀과 함께 무인수상정과 무인항공기 30대를 동원 유무인 복합체계 상륙작전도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방력은 공격용 무기만 가졌다고 해서 우위에 설 수 없습니다. 지난해 9월 창설 드론 작전사령부에선 공세적 임무인 드론 공격작전과 적 드론을 방어하는 대드론 작전 임무를 맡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 군은 공세적 임무에선 보유한 소형 무인기를 사용해서 북한의 침투, 정찰 및 타격 작전을 진행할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문제는 드론 방어 작전입니다. 무인기는 쏘는 것보다 막는 것이 더욱 중요한데요. 적의 대량 드론 포화 공격을 막아내는 데 성공하는 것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적의 핵심 역량을 무력화시키고 반격의 기초를 닦아 전쟁을 종결하는 데 가장 큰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드론을 방어하는 대드론 체계는 대통령실이나 원자력 발전소, 전방 지역 시설을 방어하는 고정형 대드론 체계와 지역을 방어하는 기동형 대드론 체계로 나뉘는데, 드론 작전사령부는 이중 우리 영토의 80%에 달하는 영역 기동형 대드론 체계 작전을 담당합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현재 우리 국토의 80%는 적의 드론 공격에 대응할 방안이 없어 취약한 상태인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육군항공대의 공격 헬기 및 공군전술, 항공통제기 KA-1을 사용해서 드론 요격 작전을 수행했지만 두 무기체계 모두 드론과의 전투를 위해 개발된 장비가 아니어서 추적과 요격이 어렵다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국방과학연구소는 적국의 무인기를 막아내기 위한 세계 최고 수준의 드론 요격 시스템을 개발 중인데요. 2025년까지 30km 밖에서 드론을 탐지해 킬러 드론을 충돌시켜 파괴할 요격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런 종류의 무인기 중 가장 유명한 무기가 미국 RTX사의 코요테 블록2인데요. 코요테 무인기는 당초 정찰, 타격 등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 모듈형 무인기로 만들어졌다가 작은 제트 엔진을 달아서 개조한 대드론 요격용 드론입니다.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대당 10만에서 20만 달러 수준으로 드론 타격 무인기 시장을 선도할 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의 주둔한 미군을 보호하는 용도로 실전 운용 중입니다. ADD는 두 가지 형태의 대드론 타격 소형 무인기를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공개된 드론 타격 무인기는 드론 속의 드론 형태로 제작됐습니다. 수직 이착륙 기능이 있는 고정익 무인기에 두 대의 초소형 타격 무인기를 탑재해 드론이 날아다니면서 순찰하다가 적드론을 발견하면 초소형 타격 무인기가 요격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ADD가 새롭게 공개한 대드론 타격 소형 무인기는 앞서 말한 RTX의 코요테 무인기나 폴란드의 워마이트 튜브, 중국의 CH-901 무인기와 같은 튜브 발사식 공격 드론입니다. 즉 튜브에 있다가 미사일처럼 발사되기 때문에 긴급한 표적을 탐지하고 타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ADD는 차량으로 견인할 수 있는 트레일러형 발사대에 타격 무인기 10기를 탑재한 튜브를 제작할 예정이며 이 기술의 최종 목표는 타격 무인기를 무인지상 로봇에 탑재하는 방식입니다. ADD가 구상한 대드론 방어 프로세싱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북한 드론을 탐지한 즉시 트레일러의 튜브에서 타격 무인기가 발사되고 발사된 타격 무인기는 탐지 레이더 및 지상 통제 장비와 교신하면서 적드론에 접근, 머리 부분에 장착된 영상적외선 탐색기가 끝까지 추적해 자폭하는 방식으로 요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트레일러형 발사대와 탐지 레이더로 구성되는데 ADD에 따르면 LSAM 장거리 대공무기 발사대를 개조한 발사대에 GaN 기반의 AESA 레이더를 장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레이더 시스템은 현재 용산 대통령실 등에서 운용 중인 드론 탐지 레이더보다 탐지 범위가 3배 이상 늘어나 약 30km 밖의 북한 무인기도 잡아낼 수 있을 만큼 우수한 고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요. 현재 기본 설계 리뷰까지 마쳤으며 조만간 상세 설계 리뷰를 마칠 것이라고 합니다. ADD는 대드론 타격 소형 무인기의 대량 생산과 실전 배치와 함께 이 시스템을 해상방어용으로 발전시킬 계획인데요. 기기의 완성도는 물론 양산 경제성에 주안점을 두고 개발 중입니다. 이제 무인기의 개발은 적국의 도발을 억제하기 위한 전략을 넘어 시대가 요구하는 필연적인 소명이 되었습니다. 더구나 인명손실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인구절벽에 따른 군병력 배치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성공시켜야 할 프로젝트일 텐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